아득한 시간을 넘어 온 세상을 향한 영원한 생명의 말씀 슈퍼북.
어떡하지? 우리가 맛이 없게 빌어야지!
내가 고통 중에서 여호와께 기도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죽게 되었을 때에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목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거룩한 성전에 이르렀습니다.
저 요셉이에요. 오래전에 잃었다던 동생이요. 나도 변했지만 형님들도 변하셨군요.
요셉이야! 내 동생!
정말 요셉이야. 요셉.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즉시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넣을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아, 이리로 나오너라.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 않았잖아.
옷도 전혀 타지 않았어.
오늘은 도시를 7번이나 돌았는데 아직도 무서워서 공격을 못하나 봅니다.
고함치시여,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이 성을 주셨.
하나님께서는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다.
주신 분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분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위로 가. 그렇지.
이제 다 탄 것 같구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우리가 밤새 고기를 찾았는데 <laughs> 그럼 우리가 엉뚱한 곳만 뒤졌다는 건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백성들이 알게 하소서. 주님이야말로 이 백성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옵니다, 바알이시여.
당신은 위대하시고 우리는 작은 종이옵니다.
이곳에 번개와 불의 힘을 들고 내려오시옵소서.
여호와여, 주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야말로 이 백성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